아, 액션 오케이 good.
액션 오케이 good.
넘버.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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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와우. 위험, 위험. 오, 위험, 위험. 에버랜드 허리케인 속으로 허리케인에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today. This is best attraction, Everland Hurricane. Wow. 에버랜드 좋아요. 허리케인 좋아요. 오늘 기분 좋아요. 오늘 날씨 좋아요. I like it. I like it. Like it. Like it. 자, 허리케인의 펑풀기부터 출발합니다. 추석에도 허리케인. 추석에는 냉동 삼겹살. 와우. 돌아라, 돌아라. 좀 더 빠르게, 좀 더 신나게, 재미지게. 후, 여기서 멈출 수는 없겠죠. 멈추다가 허리케인이 아니겠죠. 최고의 높이, 최고의 스릴, 파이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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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예. 와우. 아, 빙글, 빙글. 아, 배요, 배요. 아, 빙글, 빙글. 아, 배요, 배요. 돌고, 돌고, 또 돌고, 돌아, 또. 허리케인, 터닝은 여기까지. 와우. 바람에 날아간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 옆에 머리까지. 저 그대로 깔끔하고 예쁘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허리케인 즐겁다면 박수 한번 주세요. 와우, 여러분들의 깔끔한 박수까지. 나이듀, 에버랜드, 피카듀. 출구 입구 반대편입니다. 샵 허리케인, 샵 허리케인 꿀잼.